안녕하세요, 최군입니다.
안녕하세요, 패피디입니다. 여기가 어디죠?
동대문.
패션위크입니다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저 현장 생중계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요. 많은 좀 팬들께 인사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 지금 많은 분들이 오고 싶은데 날씨 때문에 못 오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. 지금 생중계입니다. 예. 마리텔 또 해보셨잖아요.
네.
네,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, 선생님. 네.
안녕하세요. 패션 디자이너 황재근입니다.
네.
네. 봄인데 눈 오고 아주 막 난리가 났네요.
네.
근데 이런 날이 코디하기는 너무 힘들어요.
아, 힘드신 날이고.
아니, 힘든 게 아니라 쉬워요. 왜냐면 사계절을 다 섞으면 되거든.
<laughs> 가져오신 거를.
네. 다 섞으면 돼요.
자, 우리 선생님에게 우리 패션위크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서울 패션위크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서울 패션위크는 이제 디자이너분들이 정말 하고 싶은, 저도 옛날에 했었던, 하다가 망했었지만, 네, 뭐 어쨌거나 디자이너 꿈을 이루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큰 무대이고, 네, 제가 말 미친 듯이 빨리 한 거 추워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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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 선생님도 오늘 멋지게 입고 오셨으니까 선생님을 좀 포즈와 함께 좀 찍으면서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.
네.
감사드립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가장 또 멋지고
네.
네네네. 왜?
셀럽 하나 딴 거 아닙니까?
네.
기가 막혔죠?